안녕하세요. 행복을 파는 부동산 행파티비입니다. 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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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성동구 하왕십리동 천칠십팔 번지 일대 하왕 구 구역에 나와 있습니다. 이 구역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함께 가보시죠.
네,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하왕 구 구역은 최근 반대하는 구역을 제외하고요. 구역계를 변경해서 시월 이십이일자로 성동구청에서 동의서 연번 번호를 부여받고 후보지 선정을 위해서 동의서 징구 중입니다. 아, 현장 임장을 해보니까요, 구릉지가 너무 많고요. 또 구릉지에 그 위에 계단들이 많고요. 또 차량이 다닐 수 없을 정도로 좁은 곳이 많았습니다. 주거 환경이 열악한 곳이라서 재개발 필요성이 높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하왕 구 구역 사업성을 알아볼까요? 사업지 면적은 약 이만 칠천오백칠십칠 제곱미터, 토지 등 소유자는요 이백구십팔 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예상 건립대수는요 칠백에서 구백 세대 예상해 보고요. 하왕 구 구역은 단독, 단독주택 비율이 많고요. 토지 등 소유자 수가 적어서요, 사업성이 좋은 지역이 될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아, 확실히 오래된 건물들이 많아서요. 예전 그 빨간 벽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이런 빨간 벽돌들을 보면은 저는 정겹고 기쁩니다. 아, 왜냐고요? 재개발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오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뭐 이렇게 연도가 많이 된 집들은요, 빨간 벽돌이 많아요. 지금 이곳은 거의 빨간 벽돌 천지입니다. 그 뜻은 뭘까요, 여러분? 네, 재개발을 해야 되는 시기라는 거죠.
하왕 구 구역의 장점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교통입니다. 이 호선 상왕십리역, 왕십리역이 도보 십 분 내 가능하고요. 특히나 왕십리역은요, 이 호선, 오 호선 노선으로 시청, 광화문, 강남, 여의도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이뿐만 아니라요, 경의중앙선, 수인분당선이 만나는 네 개의 환승역으로 교통의 요지라고 할 수 있겠죠. 향후 지티엑스 C까지 개통이 되면은요, 최고의 교통 요지 지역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학군을 알아볼까요? 이미 무학초등학교를 품었고요. 무학중고등학교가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 이내 가능하고요. 또 다수 초중고가 있는데요. 이 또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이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무학여고는요, 명문 여자고등학교로 유명합니다. 또 한양대학교가 인접해 있어서 교육 환경이 우수한 곳입니다. 자, 세 번째, 미래의 가치성인데요. 왕십리 뉴타운과 연계해서요, 하왕십리의 동의 미래 가치가 높아질 긍정적인 전망입니다. 왕십리 뉴타운의 성공적인 개발로 인해서요, 하왕십리동도 두 지역의 연계 개발은 전체적인 지역 가치가 상승하고 이로 인해서 부동산 가치 상승 효과가 분명히 하왕십리동, 특히나 하왕 구 구역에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하왕 구 구역 주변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왕십리 뉴타운에 조성된 센트라스 그리고 텐즈힐 일, 이 차 시세를 살펴볼까요? 네이버 부동산 참고입니다. 네, 삼십삼 평 기준 최저 매물가를 살펴보면은요. 센트라스 십육억 구천만 원, 텐즈힐 일 차는 십육억이고요. 그리고 텐즈힐 이 차 또한 십육억 오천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왕 구 구역 투자물건 금액을 알아볼까요? 현재 단독 다가구 포함해서요. 어, 매매 금액 오억 후반대에서 팔억 후반대, 실투자 금액은요 사억 후반대 가능한 물건들이 있고요. 다세대 물건은요 매매 금액 칠억대 초반인데요. 실투자 금액은 이억대 후반에서 삼억대 후반 가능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투자 계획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물건에 대한 궁금사항은요, 연락 주시면 브리핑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왕 구 구역 영상 어떠셨나요? 네, 이곳에 재개발 바람이 꼭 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투자 계획 세우셔서 이 구역 선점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 지역에서 만나요. 행파티비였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